오케이. 이거에 이 다시 삼 마지막 한번 보자. After 뭐 한 것 이후에 making his one's way, 그치? 뭐뭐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through Europe, 유럽 그 뭐, 유럽을 가로질러서 음, 그의 길을 나아가는 것, 여행했던 거지. 여행하는 것을 이후에 making his way through Europe 이후에 홀먼은 continue 계속했습니다. To travel, continue 뒤에는 ing도 가능하고 to 부정사도 가능하고 둘 다 동그라미. Continued to travel the world, 세상을 여행하는 것을 동사로서 목적어지. 여행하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그는 enjoy 뭐야 journeyed 여행했습니다. To Russia, India, China, Australia and different parts 다양한 뭐야 여러 부분들. 어디에? Africa and South America의 여러 지역들을 다양한 지역들을 여행했습니다. 지역들로 여행했습니다. 전치사 to 있는 거 봐야 돼. journey 여행하다 자동사로 쓰였지. 오케이, to. He would explore 그는 탐험하곤 했다. Strange new cities 낯설고 새로운 도시들을 by 뭐뭐 역시 또 ing 뭐함으로써 tapping 두드림으로써 그의 walking stick을 지팡이를 두드림으로써 여행하곤 했습니다. And 그리고 뭐함으로써 paying 뭐야 by tapping and paying에서 명사 일 번, 명사 이 번 병렬이지. Paying close attention to 그지 뭐 굉장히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면서 기울임으로써 어디에 all the sounds 모든 소리에 그리고 모든 소리와 냄새 어디에 around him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소리들과 냄새들에 세심한 그런 세밀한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면 기울임으로써 낯설고 새로운 도시들을 탐험했대. 탐험하곤 했대. When 봤을 때 사람들이 물어봤대. 홀먼에게. 그지? 간접 목적어 how 이하가 직접 목적어. How a sightless man 어떻게 그치 맹인이 sightless man blind라고 해도 되고 the blind가 could enjoy 뭐 할 수 있습니까? 즐길 수 있습니까? 그와 같은 여행을 그치 즐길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주절이제 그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His blindness 그의 앞을 볼 수 없음은 실제로 만든데 여행을 more thrilling하게 더 스릴 넘치게 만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조심할 거 하나가 있지. 그지 만들었습니다. 그의 여행을 more thrilling에서 얘가 사역동사가 아닌 거라고. 그지? 그래서 예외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 꽤나 있어. 그래서 more traveling을 더 짜릿한 여행을 뭐 했다 만들었다 이런 느낌으로 목적격 보어가 아니라 뭐로 봐도 상관이 없다고. 얘를 단순한 분사로 하나의 형용사 형태의 분사로 보고 traveling을 꾸며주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고 여기서는 사역동사가 아닌 의미로 쓰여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격 누구 ing를 쓸 수 있다 정도로 가도 상관없다는 거.
그 다음에 오케이. It 그것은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지. Traveling 만들었는데 얘가 그치, 뭐 할 때 지금 사물 수식이기 때문에 ing가 가능하다 이 느낌으로. 그래서 분사로 쓸 때는 그 개념인 거고 지금 목적격 보어로 쓰인다라고 봤을 때는 사역동사가 아니어서 예외적으로 가능하다 그 정도로 보면 된다고. 넘어가서 그것은 drove his curiosity 그의 호기심을 뭐했습니다? 발동시켰다. 끌고 왔다. 그리고 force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들어가는 거? to부정사 들어가는 거 중요하지. 강요했습니다. 그가 to examine 그지? 시험하는 거 everything 모든 걸 살펴보는 것 모든 것을 more deeply 더 깊게 모든 것을 더 깊게 examine 살펴보는 것을 강요했다. 그치? Than 뭐보다 a normal traveler would 평범한 여행자들이 would 그치? exam examine 생략이지. 뒤에 examine things 생략하고 would로 마무리. 그래서 모든 뭐 평범한 여행자들이 여행자가 했던 것보다 그치? 더 뭐했다? 살펴봤다. 깊게. During 뭐뭐 동안에 during 뒤에는 항상 무슨 명사? 특정 기간 명사가 나온다고. 특정할 수 있는 기간 명사 혹은 그냥 숫자 명사가 아니다 정도로 가기도 하지. 그래서 for 뒤에는 뭐가 나오는 거고 숫자 명사라고 부르는 누구 불특정 기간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숫자가 써 있다 하더라도 특정 기간이면 for the three months 혹은 for the year, 그치? 그 해 이렇게 하거나 딱 특정 기간을 지칭하고 있으면 during이다. 뭐뭐 동안에 어쨌든 얘는 전치사고 그래서 뒤에 명사로 마무리. During his, his life 그의 삶 동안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지. While은 누구? 접속사에서 뭐뭐 동안에지만 쓰지 않는다. 뒤에 주어 동사 올 때 쓴다. 오케이. 그의 인, 인생 동안에 그의 삶 동안에 그치? 홀먼은 방문했습니다. Five continents 다섯 개 대륙들을 방문했다고. 대륙을. 그리고 동사 일 번 came이 동사 이 번 came into 돌아왔습니다. Contact with came 어 come into contact with 뭐뭐와 접촉하다. 접촉하게 되다가 정확한 해석이지. 뭐뭐 접촉했습니다. 접촉하게 됐습니다. No fewer than two hundred separate cultures. No fewer than 했으니까 얘는 적어도 오케이. 음, 적어도 no, no fewer than 요거 잠깐 짚고 가자. No fewer than은 누구? Not less than하고 똑같은 말이지. 그 다음에 not less than하고 no less than하고 좀 헷갈릴 수 있어. 거의 유사하긴 한데 얘는 적어도가 되고 아이고 적어도 얘는 적어도 최소한 최소한 뭐뭐만큼으로 바뀔 수 있고 약간 달라, 뉘앙스가. No less than은 약간 뭐의 느낌이냐면 as many나 그지, 셀 수 없으면 much지. As many as, as much as 정도의 느낌인 거고 얘는 적어도 최소한 at least의 느낌인 거지. Not less than은 at least, 적어도 그 정도는 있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어 뭐 굳이 직역을 하면 그지, 뭐 뭐뭐 정도나 되는 느낌이고 얘는 적어도 최소한 그 정도는 가지고 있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 not less than 얘하고 똑같은 애를 찾아라 그러면 not less than이 맞는 말이야. Not less than. 오케이. more 들어가면 반대말. No more than 하면은 그지? No more than 하면 more가 많지 않 뭐야 more하지 않다는 거니까 뭐가 된다고? 뭐 뭐 기껏해야 그지? No, not more than 하면 기껏해야, no more than 하면 얼마 이만큼만큼 적다란 뜻. 일단은 not less than 하고 똑같다. No fewer than 하면 적어도 이백, 그지? Not less than 혹은 at least로 바꿀 수 있다는 거. At least. 적어도 two hundred separate cultures, 이백 개의 개별 문화와 뭐 했습니다? 접촉했습니다. 그지? 해석상은 no, no less than 하도 거의 해석은 똑같아. 이만큼이나 많은 그지? 나라와 접촉했다. 적어도 이만큼 접촉했다. 홀먼은 died 죽었습니다. In eighteen fifty-seven에 in London에서 a week after, 그지? 이건 뭐야? 일주 후. 뭐 일주 후? Finishing his autobiography, 그치? 그의 자서전을 마치는 것 이후 일주일 만에, 마치고 일주일 후에 죽었습니다. 허- 뭐야 그 자서전 이름은 Holman's Narratives of His Travel 이라는 책이래. 홀맨의 여행의 이야기. Now 이제 long after 한참 후, 그의 죽음 한참 후에 his triumph 그의 승리, 뭐를 뛰어넘은, 역경을 뛰어넘은 그의 승리는 is an inspiration 뭐다? 이제 영감을 주고 있대. 영감입니다. Of all of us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He didn't let 그는 뭐 하지 않습니다. Let his disability 목적어지. 그 다음에 stop 목적격 보어 자리 두고 동사 원형 let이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는 놔두지 않았습니다. 그의 disability 장애가 stop 막도록. Stop 목적어 from 뭐뭐 ing 반드시 외워야 되는 숙어지. In 뭐야 목적어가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뭐하다? 막다. 여기 ing 들어가는 거 막습니다. 그가 뭐 하는 거? Taking on. 그치, take on이 뭐 taking on 맞지? 오케이. Taking on challenges. 도전을 받아들이는 것을, 도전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뭐 하는 것? 즐기는 것. 그의 삶을 즐기는 것을 막게 놔두지 않았다고. 오케이. 그래서 taking on and enjoying도 동명사로 from A 여기가 B, A, B 둘 다를 막도록 놔두지 않았습니다. His love for traveling, 여행에 대한 그의 뭐 사랑, 어디로의 장소로의 여행이지. <clears throat> 어떤 장소인지 where하고 누구 관계부사. 어떤 장소냐면 he had never been before helped, never been before. 즉 그가 결코 이전에 방문해 본 적이 없는 누구야? 과거 완료고 뭘로? 용법은 경험으로 뭐뭐 해본 적이 없는데 have been before에서 방문해 본 적이 never have been, 뭐 sorry, had never been, 결코 방문해 본 적이 없었던 장소로의 여행에 대한 그의 사랑은 도와줬습니다. 그가 뭐 하는 것을? 극복하는 것을. 여기도 누구? 준사역 동사니까 overcome 자리에 동사 원형 와 있는 거 to를 쓰고 싶으면 써도 되지, 준사역이니까. 도왔습니다. 그가 극복하는 것을 whatever 어떤 것이든지 어떠한 뭐 어떤 것 어려움이 어떠한 어려움, 그치? 어떤 어려움이든 주어가 아니라 sorry 어떤 어려움인데 그의 blind가 put 가져다 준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하는 거 in his way 그의 길에 그의 뭐가 뭐 blindness가 그, 그 앞을 못 봄이 가져다 주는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하는 것을 가능했습니다. 오케이. 복합관계대명사로 그래서 주어 동사하고 얘가 지금 목적격이지, 목적격. 복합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들어와 있는 형태. He reminds 그는 상기시킵니다. 우리가 뭐 하는 것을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remind A to부정사. 그래서 우리가 상기시키는 것을 어, 우리가 되는 것을 상기시킨다. 되지 않는 것을 constrained, constrained 제약받게 되어지지 않는 것을 상기시킨대. By 뭐에 의해서? Our limitations 우리 한계에 의해서 제약받게 되지 않는 것을 떠올려줍니다. 제약받게 제약받지 않고 차라리 we should be empowered 우리는 뭐 해야 된다? 힘을 얻어야 한다고. By them, them이 가리키는 거는 위에 있는 limitations 되겠지. 그 한계들에 의해서 힘을 얻어야 한다라고 라는 것을 뭐합니다? 상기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과 마무리하고 어, 마무리하자고. 음.